그냥 이쪽으로 가갖고 사이드 스텝 놓고 툭 바꿔서.
아, 그럼 발 바꾸지 말고.
그렇지. 사이드 스텝. 그냥 사이드 스텝 때려줘. 너가 이쪽에서 네가 공이 짧게 떴잖아. 짧은 공 왔을 때는 치고 네가 그냥 들어올 수가 있어. 네가 바로 들어와서 마무리하는 거야. 짧은 공은 그냥 하나 연타 줘. 이런 공. 툭, 또, 또, 그렇지. 또 준비. 툭, 또, 다시 준비. 또, 툭, 그렇지. 또, 또, 둘, 그렇지. 다시 준비. 또 짧게. 또, 둘, 또, 그렇지. 또, 또, 둘, 또, 그렇지. 다시 준비. 또, 하나, 둘, 또, 하나, 둘, 또, 그렇지. 아웃이야, 공 계속. 또, 둘. 짧아야 돼, 짧아야 돼, 스윙. 툭, 또, 짧게, 그렇지. 또, 치고, 잡는 거, 짧게. 또, 치고, 잡는 거, 짧게. 그렇지. 치고, 잡는 거, 짧게. 다시. 또, 치고, 잡는 거, 짧게. 또 다시. 까고, 잡는 거, 짧게. 그 다음에 하나 걸어놓고 준비까지가 3개 마무리야. 3개 마무리. 응? 자. 하나, 둘, 걸고, 준비. 그렇지. 그게 나올 수 있는 스트로크라고, 지금. 어? 걸어도 웬만하면.